A값을 넘게 벌어도 국민연금이 감액 안 되게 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 당연히 있겠죠. 감액이 될 때는 얼마나 감액이 될까? 자, 안녕하십니까. 사람이 잘 사는 방법, 돈과 마음을 연구하는 행센의 오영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국민연금 감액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어, 우리가 열심히 돈을 벌지 않습니까? 노후에 은퇴하고 나서. 그러면 국민연금 받는 게 액수가 줄어든다고 합니다. 아시는 분도 계시고 뭐 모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건 사실입니다. 네. 젊었을 때 현역에 있을 때 열심히 월급에서 떼가던 그 국민연금을 이제 받으려고 하는데 내가 열심히 일을 한다는 이유로 국민연금액이 뭐 백만 원 받을 게 구십만 원 나오고 팔십만 원 나오고 이렇게 깎인다는 거죠. 그러면 얼마를 벌면 국민연금이 감액이 되는 것일까? 어느 기준점이 있을 거잖아요. 그게 과연 얼마일까? 그리고 감액이 될 때는 얼마나 감액이 될까? 그리고 감액을 피하는 방법은 없나? 라는 걸 다 같이 한번 뭉뚱그려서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이 말씀을 드리는 가장 근본적인 취지는 우리들이 이런 사회적인 제도들의 기준을 알면 대응을 할 수가 있거든요. 국민연금도 마찬가지고 건강보험도 마찬가지고 다 대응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대응할 수 있는 기준점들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연금 받는 사람이 돈을 벌면 연금이 줄어든다. 이게 참 말이 많습니다. 이제 한켠에서는 젊었을 때 그렇게 꼬박꼬박 열심히 해서 이제 좀 연금 좀 받으려고 하는데 내가 연금 받을 때 그 연금만 갖고 생활이 안 되니까 조금 더 일을 해서 돈을 벌겠다는데 그 돈 좀 번다고 연금을 깎아? 이거는 말이 안 되지 라고 이제 볼멘 소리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죠. 은퇴 이후에 시니어들이 뭐 재취업하고 계속 뭔가 노동을 할 수 있는 시장을 만들어준다 만들어준다 말은 그렇게 하면서 아니 국민연금 이렇게 깎아버리면 일할 맛이 나겠느냐? 왜 기초연금도 말이 많잖아요. 일해서 얼마 버느니 차라리 일 안 하고 기초연금 받겠다 뭐 이런 식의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 거랑 일맥상통하게 보시는 분도 많이 계시는 거죠. 근데 또 한켠에는 따로 국민연금 이외에 다른 소득이 있으면 좀 국민연금 감액해도 되지, 어차피 공적연금이라는 것은 단순히 사적연금과는 달리 사회 재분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여유가 좀 있는 분들이 조금은 더 형편이 상대적으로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조금 덜 가져가는 거, 이런 게 바로 사회 재배분 기능인데 뭐 이 정도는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거 아니겠느냐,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다라고 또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항상 어떤 정책과 제도에는 양쪽의 입장이 있는데 이것 또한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기 보시면 국민연금법 육십삼 조 일을 보면은 소득활동에 따른 노령연금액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걸 정리를 하면 그냥 이런 겁니다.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이나 임대소득을 다 합쳐서 월에 이백팔십육만 원을 넘기게 되면 연금 수령액이 줄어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백팔십육만 원이라는 기준점 있죠? 요것을 A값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은 A값을 초과하는 소득이 발생하게 되면 연금이 감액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 이백팔십육만 원이라는 이 소득은요, 그냥 내 통장에 들어온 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각종 공제를 하고 난 금액인 겁니다. 예를 들어서 근로소득 같은 경우에는 총소득이 있으면 근로소득 공제 금액을 빼주고 나면 그때 근로소득 금액이라는 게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우리가 여기서 말한 이 소득 금액 A값이라고 하는 것은 총소득이 아니고 근로소득 금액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업소득이신 분들은 경비를 차감한 소득을 얘기를 하는 거겠죠. 그래서 만약에 총급여가 삼천삼백팔십만 원이다. 그러면 근로소득 금액은 천삼백만 원 정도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는 근로소득 금액이 이백팔십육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 국민연금이 감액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그게 총소득으로는 얼마냐? 삼백팔십육만 원 정도가 되고요. 연봉으로 치면 한 사천육백만 원 정도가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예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연금에서 얘기에는 소득 금액으로는 오백만 원이고 연금을 백오십만 원 받는다. 그러면 연금 액수가 얼마나 줄어들게 될까요? 계산을 해보면 A값이 아까 제가 이백팔십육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얼마가 초과되는 거냐면 현재 소득 금액은 이백십사만 원이 초과가 됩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거에 대입해서 계산을 해보게 되면 월에 십칠만 원 정도가 감액이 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원래는 연금을 백오십만 원 받다가 이제 십칠만 원이 빠진 백삼십 몇만 원을 받게 되시겠죠. 이것 또한 또 여러 가지 양쪽의 생각이 있을 수 있는데, 아니 월급을 오백만 원 이상 받고 월에 한 십칠만 원 정도 감액되면 그렇게 뭐 살림살이에 타격이 크진 않겠는데 뭐 이 정도는 감액될 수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있을 수도 있으시고, 반대로 실제로 저게 감액되시는 분들은 내가 얼마를 벌고 이건 중요하지 않죠. 이건 이거고 국민연금은 내가 받기 위해서 현역 때 계속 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감액되는 건 좀 다른 얘기지. 나 이거 그렇게 기분 유쾌하지 않아 라고 생각이 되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국민연금 감액 안 되게 하는 방법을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A값을 넘게 벌어도 국민연금이 감액 안 되게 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 당연히 있겠죠. 국민연금 감액은 연금 지급 연령으로부터 오 년간만 감액이 됩니다. 우리의 공무원 연금 같은 경우도 이백오십만 원 초과되는 소득이 발생하게 되면은 감액이 돼요. 근데 공무원 연금은 언제까지 감액이 되냐면 그 초과된 소득이 없어질 때까지 계속 감액이 됩니다. 근데 국민연금은 오 년간만 감액이 되고 오 년이 지나고 나면 정상적으로 연금이 지급이 됩니다. 요걸 바로 우리가 포인트로 삼게 되는 건데요. 어떻게 하시면 감액이 안 되냐면 연기연금 오 년을 신청을 하시면 감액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연기연금은 내가 예를 들어서 육십오 세부터 연금을 수령하게 되어 있다 라고 했을 때 지금 연금을 수령하지 않고 연기를 오 년간 해서 칠십 세부터 연금을 주세요 라고 하는 게 연기연금인 거죠. 그러면 오 년 동안은 감액되는데 오 년 후부터 연금을 받게 되니까 감액된 걸 받을까요? 감액 안 된 걸 받을까요? 감액 안 된 걸 받게 됩니다. 이런 거죠. 원래 내가 육십오 세에 연금을 받게 되면은 연금 감액 구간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금액에 따라서 연금이 감액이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원래 육십오 세 때 받을 수 있긴 하지만 난 굳이 지금 감액되면서까지 국민연금을 받고 싶진 않아. 그리고 국민연금 받지 않아도 나는 크게 내 생활에 문제가 되거나 뭐 현금 흐름에 악영향이 생기거나 그러진 않아. 그러니까 나는 칠십 세부터 연금을 받을래 라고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연기연금을 신청하시게 되면 일 년에 칠 점 이 퍼센트씩 연금이 증액되지 않습니까? 국민연금은 빨리 땡겨받으면 감액된 걸 받게 되고요. 늦게 받으면 증액된 걸 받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연기연금을 오 년을 신청하시게 되면 총 삼십육 퍼센트가 증액된 연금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국민연금 받고 연금 증액분까지 받게 되는 거죠. 육십오 세 때 연금을 받게 되면 감액 구간에 있기 때문에 초과 소득이 있으신 분들은 연금 받는 게 줄어드는 건데, 연기연금을 신청하시게 되면 국민연금도 액수가 늘어나게 돼서 감액도 되지 않고 오히려 더 많은 연금을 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제가 어떤 분이랑 말씀 나눌 때 이 얘기를 말씀을 드렸더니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니, 연금 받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오 년간 감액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런 얘기인 거죠. 이때 연금 감액되는 거 오케이 알겠어. 그래서 연금 받기 시작하고 나서부터 오 년이니까 나 이때 연금 안 받을래. 이때부터 연금 받을래. 칠십 세부터. 그러면 이때부터 다시 계산해서 똑같이 이때 감액되는 거 아니야? 라는 질문이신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오 년입니다. 오 년의 정의가 연금을 실제로 받으면 그때부터 오 년을 카운트하는 것인지, 아니면 우리가 연금을 받던 안 받던 국민연금을 수령할 수 있는 나이가 정해져 있는 게 다들 있지 않습니까? 그 나이만 되면 때부터 무조건 카운트를 하는 것이냐, 요게 지금 중요한 거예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요 나이대 있죠? 요때만 감액이 되는 겁니다. 이 이후부터는 감액이랑은 완전히 상관이 없다. 요 내용을 제가 국민연금관리공단에 질의를 해서 서면으로 답변을 받았는데, 연금 개시 연령이 육십오 세인 사람이 칠십 세까지 소득이 없다가 칠십일 세부터 소득이 발생해도 오 년간 감액이 됩니까? 라고 제가 여쭤본 거예요. 답변이 뭐라고 왔냐면, 연금 개시 연령이 육십오 세인 사람이 칠십 세 도달 이후에는 오 년이 모두 경과하였으므로 이후부터는 소득에 따른 감액은 적용받지 않게 됩니다. 라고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A값이 초과되는 소득이 있을 때 오 년간 연금이 감액이 되는데, 그거는 내가 연금을 실제로 받을 때부터 오 년을 카운팅하는 게 아니라 연금 지급 도달 연령이라는 게 있는데 그 연령으로부터 오 년간만 연금 감액 구간이라는 게 존재하더라. 그래서 이 감액 구간을 지나고 나서 발생하는 소득이 있다면 그때는 국민연금이 일 원 한 장 감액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은퇴를 하셨고 국민연금을 수령하고 있으신데 추가적인 소득이 필요하셔서 다른 일을 하고 그 일로 인해서 국민연금이 감액되는 게 나는 좀 별로다 라고 생각이 되시고, 당장 이 국민연금을 수령하지 않아도 다른 소득이 있기 때문에 우리 집 경제활동, 우리 집 살림살이는 꾸려나갈 수 있어 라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은 감액당하지 마시고 오 년간 연금을 연기하셔서 증액된 연금을 감액 없이 꾸준히 받아가게 되면 훨씬 더 득이 된다라는 어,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기연금 오 년 신청해서 감액은 피하고요. 연금은 삼십육 퍼센트 늘리게 되는 거고, 백오십만 원 연금을 받던 분이시라면 원래는 감액되면은 백삼십삼만 원 정도 받게 되시는 거였는데 오히려 연기연금을 신청하시게 되면 감액되지 않고 이백사만 원이라는 금액을 받게 되시는 거죠. 이 둘의 차이는 약 한 칠십만 원 정도, 굉장히 큰 액수가 차이가 나게 됩니다. 물론 이런 상황에 해당이 되시는 분도 있고 해당이 안 되시는 분도 있겠지만 가능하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될 거고요. 오늘 요 국민연금 연기연금 신청을 통한 감액을 피하고 연금 액수를 늘리는 방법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이 조금 들더라고요. 우리의 부익부 빈익빈이라는 말 있지 않습니까? 뭐 부자는 더욱 부유해지고 빈자는 더욱 빈곤해지는 현상을 얘기를 하는 건데, 사실 아까 그분은 소득금액으로 월 오백이시라는 얘기는 연봉 일억이 넘는다는 얘기신 거예요. 연봉 일억이 넘고 국민연금으로는 매월 백오십만 원을 받을 수 있으신 분이었던 거죠. 사실 이분의 경제활동에서 월에 십칠만 원이 감액되는 거 그렇게 큰 타격은 아니실 수 있을 겁니다. 기분의 문제는 뭐 있을 수 있겠지만 가정의 살림살이를 꾸려나갈 때 연봉 일억에 국민연금 백오십만 원 받으시는 분이 월에 십칠만 원 감액된다고 그 가정경제가 무너지거나 그러지는 않을 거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더욱이 또 이분은 백오십만 원 연금 진짜 속된 말로 안 받아도 요 정도 받을 수 있으면 정말 대단한 어, 능력자이신 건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 연금이고 당장 안 받아도 크게 문제가 안 됩니다. 아마 생활하시는데 어려움은 크게는 없으실 거예요. 그러면 그냥 에, 어차피 지금 이거 받으면 나 감액되는데, 그리고 딱히 굳이 지금 받을 이유도 없는데 그냥 이거 연기하지 뭐. 그러면 백오십만 원이 오 년 후에는 이백사만 원으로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근데 또 한편에는 또 이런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 국민연금이 아까 제가 예시를 백오십만 원을 예시로 들긴 했지만 그렇게 받으실 수 있는 분들이 우리나라에 그렇게 많지 않고요. 평균 금액은 오십이만 원입니다. 평균이 오십이만 원이라는 얘기는 더 낮은 금액을 연금으로 수령하시는 분도 계시다는 건데, 예를 들어서 월에 한 사십만 원 정도 수령하시겠죠. 근데 그것만 가지고는 또 생활이 당연히 안 되시겠죠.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뭐 비상금 대출이라든지 뭐 새희망 홀씨라든지 이런 생계형 대출을 신청할 수밖에 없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거잖아요. 근데 그런 대출을 받고 나면 이자 비용과 원금을 상환을 해야 되는데 이 국민연금 받아서 또 그런 대출을 상환하게 되는, 그러니까 점점 더 상황이 어려워지고 어려워지고 그런 상황들이 생기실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부자는 선순환, 빈자는 악순환 된다 라는 생각을 이번 이 국민연금 관련 컨텐츠를 준비하면서 지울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참 부자는 살기 편하겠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선택권도 많고 되게 편할 거예요. 근데 어떤 관점에서 보면은 그 사람들이 부자가 되기까지 이렇게 노후에도 연봉 일억을 받을 정도라면 얼마나 성실하게 생활하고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던 분들일까? 뭔가 사회에 기여하는 바가 있다 보니까 또 그 기여를 하기 위해서 노력한 게 있었겠죠. 그러니까 아, 이런 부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부자가 되기까지 얼마나 노력을 했을까라는 생각도 양가 감정이 동시에 같이 드는 것 같아요. 이 부자분들은 결국은 선순환의 고리 속으로 들어가신 분들인 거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선순환 고리로 들어간 배경은 부자가 됐기 때문에 선순환 고리로 들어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분들이 부자가 되기 위해서 약탈을 하지 않았을 겁니다. 대부분 정상적인 사람들은 어떠한 가치를 이 사회에 제공을 했을 거예요. 돈을 번다는 거는 내가 이 사회에 어떤 가치를 제공하고 그 대가로 돈을 받는다. 이게 이제 자본주의 사회이지 않습니까? 만약에 나는 지금 선순환 고리가 없다, 나도 선순환 고리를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나는 어떤 가치를 제공할 것인가, 이걸 우리가 고민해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고민해 봤는데 아, 딱히 제공할 만한 가치가 없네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만약에 제공할 가치가 없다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은 거기에서 끝낼 게 아니라 무엇을 배워서 가치를 제공할 것인가, 이걸 우리가 고민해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저도 이제 행센을 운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뿐만 아니라 저희 모든 구성원들도 계속해서 이 사회에 어떤 가치를 제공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끊임없이 연구하고 고민하고 공부하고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쏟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제공하는 가치는 돈도 돈이지만 그 이상의 가치를 추구하는데, 저희는 사람이 잘 사는 방법, 그 중에서 돈과 관련된 것, 그리고 마음과 관련된 것들을 나름대로 저희가 연구하고 공부하고 분석해서 거기에 대한 실질적인 대안을 제시하는 것, 이걸 저희는 제공하는 가치로 삼고 열심히 일을 하고 있거든요. 만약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공할 가치가 아직은 없다면 어떤 가치를 제공할지에 대해서 무엇을 배워서 가치를 제공할 것인가, 이걸 한번 같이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결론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국민연금이 A값을 초과하는 소득 때문에 감액된다면 가능한 선에서 연기연금을 신청하시고요. 아, 그리고 연기연금은 내가 백만 원 받으면 이 백만 원 전체를 무조건 다 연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십만 원만 연기해도 되고 십만 원만 연기해도 됩니다. 이렇게 연기연금을 신청해서 감액을 피하고 오히려 증액이 되는 연금 활용을 하시면 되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람을 잘 사는 방법, 돈과 마음을 연구하는 행센의 오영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